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와 생수를 마셔라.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 많고 많은 사람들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오 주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 넘치도록.
사순절 제31일 임마누엘 기도일기 묵상은 하나님께 빚진 사람들입니다. 기도문은 폴 베르투스의 당신이 지으신 우주의 방대함에 비하면입니다. 성경 말씀은 말라기 3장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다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품꾼의 삭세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하게 하며 나를 경외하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속히 증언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너희 조상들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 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너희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제 말씀을 생각하며 폴 베르투스의 당신이 지으신 우주의 방대함에 비하면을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당신이 지으신 우주의 세월과 비교하면 한 뼘에 불과한 우리의 인생은 얼마나 짧은 순간인지요. 당신이 지으신 우주의 방대함에 견주하면 우리는 얼마나 작은지요. 당신이 지으신 우주의 복잡함과 비교하면 우리가 아는 세계란 얼마나 하찮은 것인지요. 우주를 지으신 당신의 능력과 비교하면 우리는 얼마나 아둔하고 모자라는지요. 그런데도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우리 안에, 우리 둘레에 당신은 계십니다. 당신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온전하고 한결같은 관심으로 지켜보십니다. 우리의 관심사를 당신의 관심사로 삼으십니다. 당신은 우리의 어리석음을 끝까지 참으십니다. 제 감사가 당신의 위대하심에 견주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 알지만 그래도 온 마음을 모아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시 한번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임마누엘 기도일기 순서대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회개와 감사의 기도, 그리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과 생각을 맞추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침묵하며 기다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마음을 삶의 자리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노트 필기는 전체 묵상의 시간을 마치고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세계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그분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폴 베르투스의 기도처럼 우리는 우주의 방대함 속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우주 만물의 모든 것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내 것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을 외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십일조이고 헌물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견주면 보잘것없겠지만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방법임을 고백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에서 그리고 나의 모든 형편과 상황 속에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가 그걸 자꾸 잊고 삽니다. 그리고 표현하는데 인색하기만 합니다. 하나님은 계속 표현을 원하시는데 말입니다.
주님, 오늘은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마칠 때까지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함께 하십니다.